안녕하세요. 목사님과 제자들입니다. 이번 시간은 신천지 교리 이긴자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신천지에서 주장하는 이긴자는 누구인지, 그리고 어떻게 이겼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그 교리가 왜 틀렸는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천지에서 주장하고 있는 이긴자는 누구인가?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나와져 있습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린다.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그래서 신천지에서는 이기는 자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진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철장을 가지고 다스리는 자를 이긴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철장이라는 것을 왕이 가질 수 있는 권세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 보시면 여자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자라. 여기서 말하는 이 철장 권세를 가진 남자가 바로 이만희 씨입니다. 그래서 이만희 씨가 철장 권세, 왕의 권세를 가지고 만국을 다스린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왜 그런가? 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또 여러 형제와 자기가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라고 써져 있죠. 여기서 말하는 어린 양의 피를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보고, 그리고 자기의 증거하는 말, 그래서 이 증거를 계시록 일 장 이 절에 나온 증거로 그들은 해석을 합니다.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만희 씨는 자기를 영적 사도 요한, 즉 계시록의 현장을 보고 들은 자로 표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해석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신천지에서는 계시록의 말씀을 보고 들은 영적 사도 요한인 이만희 씨가 예수님의 말씀으로 철장 권세를 가지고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와 싸워서 이긴 자, 바로 그가 누구다? 이만희 씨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신천지의 교리는 틀렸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런지 성경적 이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고, 그러면 이기는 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철저한 권세를 가진 남자가 누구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해석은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문법, 그리고 두 번째는 역사, 세 번째는 조직신학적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문법적인 해석을 통해서 이긴 자가 누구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법적으로 이긴다는 것은 상대와 싸워서 그 상대를 넘어뜨리는 것을 이긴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만희 씨도 이긴다라는 것을 한국기독교연합회 목사님들하고 싸워서, 즉 마귀와 싸워서 이겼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문법적인 이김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상대에게 죽음이나 핍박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신앙을 지키며 순교하는 것을 이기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역사적인 해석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요한계시록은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박해 아래에서 계시를 받아서 쓴 것인데요. 이제 이 장 십팔 절부터 보시면 두아디라 교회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때 상황이 어땠냐면 로마 정치와 종교가 야합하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로마 황제들이 당시에 기독교인들을 엄청나게 핍박을 하는 상황에서 이제 두아디라 교회가 신앙을 포기하고 로마의 핍박 앞에 변절되는 그러한 상황이니까 사도 요한이 그러지 말라. 핍박 가운데서도 신앙을 지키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적인 상황을 볼 때, 아, 이긴다라는 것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신앙을 지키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조직신학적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을 보시면은 이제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제 여자가 아들을 낳는다는 것은 당연한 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떠한 아들을 낳았냐라는 것인데요. 보면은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남자가 도대체 누구냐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먼저 계시록 십일 장 육 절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두 증인이 나옵니다. 이 두 증인이 어떠한 일을 하냐면 첫 번째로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물을 변하여 피가 되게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경은 논리적 통일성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구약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구약에 비가 오지 못하게 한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엘리야죠. 그리고 물을 변하여 피가 되게 한 율법의 대표가 있습니다. 바로 모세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에서 보시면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이것은 바로 선지자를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을 변하여 피가 되게 하는 것은 제사장을 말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은 한 가지가 부족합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왕직인데요. 이 왕직이 그러니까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서 말하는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가 바로 왕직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오 절을 다시 한번 보면은 이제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여기서 여자는 교회인데 교회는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모신 성도들을 가리킨다 라고 했죠. 그 성도들이 자녀를 낳았습니다. 자녀를 길렀어요. 어떤 자녀를 길렀냐면 왕직을 가진 아이까지 길러냈다는 겁니다. 즉 십일 장 육 절에 선지직도 나왔고 제사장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하나 더 필요한데 그 바로 왕직까지 길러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구절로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칠 년대 환란 가운데서도 삼직을 길러냈다라는 것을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삼직으로 성도들의 신앙을 지키게 했다, 이기게 한다라는 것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갑니다. 나중에 보시면 이제 예수님의 재림 시에 같이 그 아이가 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칠 년대 환란 기간에 그렇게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이 삼직까지 길러낸 이 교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순교자처럼 끝까지 신앙을 버리지 않는 것이 참 승리구나, 이게 이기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겠죠. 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도 조직신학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드리면은 이제 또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그래서 보시면 문법적으로 볼 때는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 이 두 가지가 이김의 조건이 돼버립니다. 근데 조직신학적으로 이것을 해석하게 되면은 이 내용은 같은 내용이다. 즉 하나를 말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만희 씨가 말하는 요한계시록을 보고 들은 자, 그것이 증거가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자기의 증거하는 말은 무엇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냐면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피를 교리적으로, 그러니까 신앙 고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마귀가 엄청난 핍박을 주니까 이렇게 신앙 고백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만희 씨가 보고 들은 것으로 해석하시면 안 되고 교회가 신앙 고백을 하는 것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네, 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긴다는 것은 신천지 이만희 씨를 가리키는 게 아니고 끝까지 순교자처럼 신앙을 지키는 것이 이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마귀에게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을 이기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성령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끝까지 신앙을 지켰습니다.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긴다는 것은 싸워서 누군가를 넘어뜨려서 이긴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순교자처럼 신앙을 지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내용을 묵상해 보면서 여자가 아이를 낳았다 그러면서 해산하는 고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낳으셨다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저는 아직 아이를 낳아본 적이 없어서 사실 그 고통이 얼마나 아플까 라고는 감히 생각을 못했어요. 그런데 이러한 교회들이 이러한 핍박과 환난 속에서도 이 삼직을 길러냈잖아요. 그 모습을 보면서 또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기르셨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